드림랜드 갑이야요? 드림랜드는 그냥 대충 100만 점만 넘기면 전 만족하는데요. 점수 그렇게까지 할 생각 없긴 한데. 방사능은 따위가 아닙니다. 방사능은 그렇게 가볍게 말할 수 있는 녀석이 아닙니다. 현장 검증 되기는 하냐고? 북한 내부는 모르겠고 인천이랑 김포 근처? 그쪽에 뭐 들리는 말로 의하면은 방사능 수치가 뭐 얼마가 올라가니 그런 얘기도 나오고 하긴 하던데. 그러니까 환경 물 뿌릴 때 소금 사재기 하고 그러던 사람들 어디 가고 라고 생각은 들지만. 트리컬 빡겜은 안 하시네. 역시 매벌로. 빡겜해서 이득 볼 게 뭐 있는데 드림랜드 뭐 200만 점 찍으면은 뭐 상으로 엘리프라도 준답니까? 그러면 하지. 근데 아니잖아요. 필드 빼라고? 아니 뭐 이거 그냥 대충 이대로 가도 되지 않나 싶긴 했는데. 얘네들 지령 막 그니까 그 관련돼서 내용 나왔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그거까지 너무 언급하기 시작해버리면 좀 많이 딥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조금 끊어가고요. 그 얘기는 <laughs> 난 그냥 걱정돼. 그냥 나는 이게 남쪽에 좀 살고 있다지만 그쪽이 인구 밀집 지역이잖아, 우리나라. 그래서 그냥 걱정이 될 뿐이야.
시험 가동 준비 완료야.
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한 5분의 1 이상이 그쪽 주변에 몰려 살고 있는데 통째로 오염돼 버리면은 좀 많이 곤란하잖아요. 과열? 웬 과열? 시온 안 버릴 거야. 시온 데려갈 거야. <laughs> 어차피 드림랜드는 카드빨로 깨는 거잖아. 그리고 저는 딱히 딥하지 않는데요. 잠시만.
오케이. 드림랜드 리뉴얼 장점이 브금이 다 맞돌이라고? 하긴 예전에 비해서 브금 많이 좋아지긴 했어. 아, 이거 베타가 끝나서 그런가? <laughs> 원래 드림랜드는 베타였잖아요. 그 베타가 끝나서 그런가? 아니야, 이거는 그냥 대충 저거 접대받는 카드 써주면 돼요. 뭐 애들 안 죽어 여기는. 우리 애들도 저거 딜 넣어서 하는 것보다 그냥 생존해서 버텨주기만 하면 깨서 뭐. 1학년 증가보다 저거 카드빨 받는 게 훨씬 그거 안정적이야. 어차피 얘네들 뭐 할 수 있는 거 크게 없더라고. 이 드림랜드 들어오면. 카드빨은 디왕이 없었을 때 말이라고요? 난 디왕이 디왕 기용을 안 해. 여기서 지금. 이제 이세계 픽셀도 베타 끝나면 더 재밌어지냐고? 이세계 픽셀은 근데 뭐 될라나? 모르겠다. 1월 아깝다고요? 아니 뭐 어차피 이럴 때 안 쓰면 뭐 어디 쓰냐. 아이고, 이건 좀 아깝네. <laughs> 이건 좀 아깝네. 공속 증가를 버려. 아이, 대충 해, 대충. 어차피 드림랜드 그렇게 빡센 컨텐츠 아니잖아. 아, 이렇게 해도 100만 점 넘어요. <laughs> 매벌너, 매벌너. 그 볼따구 게임 하기는 하십니까? 거인화 버리냐고요? 거인화 못생겨서 안 좋아해. 난 당연히 빡겜 유저 아니지. 난 빡겜 안 좋아해요. 난 어디까지나 게임을 즐기려고 하는 거지 게임에서 뭔가 성과를 이뤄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. 어디까지나 게임은 재미로 하는 거지 이제 뭔가를 이악 물고 성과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그랬으면 내 메인 게임이 마인크래프트, 뭐 림버스 이런 것들이 안 되겠지, 메인 게임이.
탈모는 없고요. 무슨 말씀이실까? 메이플에 찬 쓰시고 빡게 마셨으면서 그런 적 없다고. 메이플도 저 나름대로 즐겜했어. 물론 그게 내가 진짜 즐겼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메이플도 저는 그렇게 막 빡겜 안 했습니다. 막 선발대로 달려나가서 막 레전더리 큐브 뭐 둘둘 하고 그러는 타입 전혀 아니었고요. 사냥도 저거 제획도 제대로 한번 잘 안 달렸어 할 때. 제획 그거 2시간짜리 먹고 달리려고 하면은 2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딸깍딸깍 딸깍딸깍 하고 있어야 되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재미없고 졸리고 그래갖고 사냥 제획도 막 2제획 3제획 이렇게 안 달렸고요. 메이플도 설렁설렁했는데 뭐 대신에 정보는 빡세게 모았어. 메이플 할 때는. 네, 보스 패턴이라던가 이런 것들, 검은 마법사 패턴, 내가 그 검은 마법사 지역까지 도달도 못했는데 코빼기도 못 비쳤는데 스토리보드도 못 깼는데 그 패턴 외우고 있고 그랬다? <laughs> 그렇게는 하긴 했어. 이게 빡세게 정보가 필요한 경우 같은 경우에 아이고 아이고 스펠카드 꼬라지.
너희의 존재,
아무튼 탈모 같은 거 안 오고요. 보스 안 더듬었고요. 저 보스 해봤자 루시드 윌까지밖에 안 봤습니다. 노멀. 그것도
너희의 존재,
같은 길드원이시던 분이 되게 막 캐리해주고 그래가지고 좀 수월하게 하고 그랬고,
너희의 존재,
보스 패턴은 다 외워갔다만 딜은 그다지 막 많이 못 넣었어. 애초에 그 메이플 할 때 잡고 플레이했던 직업이 데몬슬레이어인데 뭐. <laughs> 애초에 했던 직업이 데몬슬레이어인데 뭐 그 빡게 말 거면 데몬슬레이어 절대 안 하지. 데몬슬레이어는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바닥을 기고 있는 애예요.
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바닥을 기고 위로 올라온 적이 없는데, 빛을 본 적이 없는 친구인데 내가 그런 애를 잡고 게임을 했어. 오직 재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. 그냥 아, 난 데몬슬레이어가 재밌더라, 이 하나만으로. 난 빡겜러가 아니야. 내가 원래 저거 제로를 키우다가 제로 저거 100레벨부터 시작해가지고 180레벨까지 저거 전용 성장 루트로 알아서 키워준다길래 제로를 먼저 키웠다가 제로 별로 재미없는데 이거 뭐 딱히 좋은 것 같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직업 뭘로 바꿔보지 했다가 제논 키웠다가 all stat이 이제 메인 스탯이라길래 그러면 이거 all stat 3%만 먹어도 주 스탯이 9%? 키키 이러면서 제논 키웠다가 제논 점점 템값은 템값대로 비싸지는데 구하기는 구하기대로 어려워지고 이래저래 난리 나가지고 그렇다고 막 성능이 그래 좋은 것도 아니야. 그래갖고 몰라 제논 갖다 버려 하고 나서 그럼 뭐하지? 라고 생각해봤을 때 예전에 했을 때 데몬슬레이어 재밌었던 것 같아 하고 데몬슬레이어 잡았는데 그때도 데몬슬레이어 성능은 안 좋았거든요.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면 성능이라도 있던가 성능이 없으면 재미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제 재미도 성능도 없는 애들 잡다가 이제 골라서 오래오래 키웠던 거는 결국 재미있는 녀석이었다. 저는 그 정도로 빡겜하고는 거리가 먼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 재미로 코미를 더듬어 봤습니다는 그냥 죽어주시고요. 진짜 여튼 난 빡겜하면서 스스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. 내가 빡겜 한창 한답시고 예전에 잠깐 깔짝거렸던 롤이라던가 메이플도 한때는 그래 뭐 큐브 이거 왜 안 뜨냐 뭐 저러냐 하면서 강화 좆같이 붙네 하면서 빡겜 아닌 빡겜 했었지. 그때 그럴 때도 있긴 했었지. 재미의 왕 모드 들어가기 전에 잠깐 그럴 때도 있긴 있었지. 그럴 때 막 샷건 치고 막 책상에 금 가고 그랬던 건 생각하면은 빡겜은 안 하는 게 맞다. 농담 아니고 그 나무 책상에 금 가고 그랬어. 키보드, 그 membrane 키보드 썼던 거 그냥 <clears throat> 그 뒤에 뒷판에 붙어있는 플라스틱 그 있잖아요. membrane 키보드. 플라스틱 판이 이제 다 쪼개지고 막 저거 stabilizer 지탱하는 그 부품도 부서져가지고 shift 키 제대로 안 눌러지고 몇 번 그러고 나니까 그냥 내가 재밌게 하는 게 최고겠구나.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써가면서 하는 것보단 그냥 재밌게 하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던 거고. 그리고 이거 봐, 뭐 내가 그렇다고 받을 보상을 못 받을 정도로 대충 하진 않잖아요. 림낫이 나왔네? 랜덤으로? 내가 받을 보상을 못 받을 정도로까지 대충 하진 않잖아. 흔들흔들 열매. <laughs> 한창 그럴 때 샷건근도 생겼어. 샷건 치는 이제 그 손이 점점 튼튼해지기 시작했었어. 경쟁보단 콤이 더듬기가 낫다는 거죠. 진짜 대체 어디서부터 튀어들어온 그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3년 동안 음해를 해드려도 될까요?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. 내가 하지 말라 해도 어차피 할 거잖아. <laughs> 3년 동안 그래 방송 봐주면 고맙긴 하겠는데 내가 음해는 하지 말라고 해도 할 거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 목이야. 근데 이번 드림랜드는 좀 볼거리가 살짝 없다. 예전에 그 네티 때는 막 저거 크레페 날아가고 했었는데 그거 되게 커였는데 이번에는 좀 볼거리가 별로 없다. 유령들 날아가는 거는 그냥 그저 그렇다. <clears throat> 음해 전문가로 진화. 진화하지 마. 진화, 아니 진화 아니야. 퇴화야, 퇴화.
120만 점 넘었네요.
너희의
<clears throat>
너희의
아이고, 뭐야. 니네 초보로 퇴화해도 될까요? 뭘 하고 싶은 거예요? 대체? <laughs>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예요? 야, 이리 대충 해도 130만 점 찍힌다. 이게 보너스 포함된 130만 점이던가? 보너스는 나중에 끝나고 따로 주던가?
뭐 다른 결과라도 생각했어?
아, 보너스 포함이네.
<laughs>
이 정도면 충분하지. 이거 말고 다른 기억 있나? 축복의 기억 그러고 보니까 안 들고 갔네, 이번에? 축복의 기억도 안 들고 갔는데 애들 안 죽었어. 원래는 축복의 기억 안 들고 가면 애들 막 죽고 그랬는데. 오, 나 성장했는데? 이거 말고는 다른 캐시 전용 기억은 없어 보이고요.